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분노에 휩싸인 다윗은 나발을 죽이기 위해서 찾아갑니다. 그러나 다윗의 분노를 멈추기 위해 한 여인도 찾아옵니다. 그 여인은 나발의 아내 지혜로운 아비가일입니다. 분노를 돋구는 인물도 있지만 지혜롭게 분노를 멈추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예물을 들고 다윗을 급히 찾아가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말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실 때 어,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지도자로 세우실 것이고 당신은 하나님의 지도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것이기 때문에 삼십일 절의 말씀 보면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무죄한 죄를, 무죄한 피를 흘리고 보복했다라는 일이 당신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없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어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사명을 일깨워줍니다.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비가일의 지혜를 찬양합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아비가일의 지혜가 피를 흘릴 것, 복수하는 것을 막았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분노는 피를 흘리게 만들지만 지혜는 이 분노를, 복수를 멈추게 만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로 분노를 멈추고 회복과 사랑하는 연결하는 사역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를 잊은 나발은 다윗에게 죽음을 당하지는 않았지만 아비가일에게 자초지종을 듣고 낙담해서 몸이 돌과 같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발을 치셔서 결국 죽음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나발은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분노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비가일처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분노를 멈추고 죽음이 아니라 화해의 사역을 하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이 막으실 때 멈출 줄 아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